안녕하세요. 투자의 길잡이 Stock Post입니다. 이천이십오년 팔월 이십팔일 시장의 흐름을 꿰뚫는 깊이 있는 분석과 핵심 전략으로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함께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종목 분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글로벌 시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간밤 미국 증시는 에이아이에 대한 뜨거운 기대감을 업고 또다시 역사를 새로 썼습니다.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기술주를 중심으로 동반 상승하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는데요. 특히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월가의 긍정적인 전망이 이어지며 투자 심리를 끌어올렸습니다. 시장의 공포를 나타내는 브이아이엑스 지수는 십사 점 팔오로 소폭 상승했지만 여전히 이십 미만의 안정적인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투자자들이 단기적인 시장 위험을 낮게 보고 있다는 신호로 글로벌 증시의 견고한 흐름이 이어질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한편 오늘 국내 증시는 코스피와 코스닥의 희비가 엇갈렸습니다. 코스피는 기관의 든든한 매수세에 힘입어 영 점 이구 퍼센트 상승한 삼천백구십육 포인트로 마감하며 이틀 연속 상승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코스닥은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도에 밀려 영 점 사일 퍼센트 하락, 아쉽게 팔백 선 아래에서 장을 마쳤습니다. 이러한 차이는 수급에서 명확하게 드러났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코스피 시장에서는 기관이 무려 사천백팔십삼억 원을 순매수하며 지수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반면 코스닥에서는 개인이 팔백칠십구억 원을 순매수하며 고군분투했지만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오백팔십억 원, 이백구십사억 원을 순매도하며 지수를 압박했습니다. 투자 주체들이 시장을 어떻게 다르게 보고 있는지 명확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차이가 발생했을까요? 코스피 상승의 핵심 동력은 바로 정부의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에 대한 기대감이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저피비알, 고배당주 등 가치주를 중심으로 매수세를 집중하며 금융, 조선, 지주사 업종의 강세를 이끌었습니다. 반면 코스닥은 최근 단기 급등했던 테마주를 중심으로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졌습니다. 특히 로봇, 바이오와 같은 성장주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세가 집중되며 약세를 면치 못했습니다. 다음은 원자재 시장입니다. 국제 유가 더블유티아이는 재고 감소 소식에도 불구하고 지정학적 불안정성 등의 요인으로 일 점 이오 퍼센트 하락한 육십이 달러 선에서 거래되었습니다. 반면 미래산업의 핵심 소재인 구리는 소폭 하락했지만 장기적인 수요 기대감은 여전히 유효한 상황이며 금은 보합세를 유지했습니다. 이러한 원자재 가격의 변동은 국내 관련 산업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유가가 오르면 흥구석유와 같은 정유화학주가, 구리 가격이 강세를 보이면 엘에스나 풍산처럼 전기차, 신재생에너지 관련주가 수혜를 입게 됩니다. 또한 곡물 가격의 변동성은 한일사료나 삼양식품 같은 사료, 식품 관련주의 주가에 영향을 미치므로 투자자 여러분께서는 이 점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오늘 시장을 뜨겁게 달군 주도 테마는 무엇이었을까요? 명확한 실적과 정책 수혜를 바탕으로 한 테마들이 시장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먼저 그룹사 경쟁력 강화와 엠알오 사업 진출 기대감이 더해진 조선방산 테마, 그리고 자동화 수요 확대와 정부 정책 수혜가 기대되는 로봇스마트 팩토리 테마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또한 밸류업 프로그램의 수혜가 기대되는 금융증권 테마와 적극적인 자사주 소각으로 주주가치를 높인 지주사 주주환원 테마 역시 시장의 중심에 섰습니다. 이러한 테마 속에서 움직인 주요 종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바이오 섹터에서는 현대 에이디엠이 항암 후보물질 이슈로 상한가를 기록했고 현대바이오 역시 사업 확장 기대로 주목받았습니다. 조선 분야에서는 현대힘스와 에스티엑스엔진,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업황 개선과 수주 성과를 바탕으로 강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특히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은 그룹 계열사 합병 발표로 지주사 가치 재평가 기대감을 한몸에 받았습니다. 반도체 분야에서는 피델릭스와 하나마이크론이 각각 중국 정부 정책 수혜와 삼성전자와의 협력 소식으로 부각되었습니다. 또한 엘지와 에스케이스퀘어는 각각 이천오백억 원 규모의 자사주 소각이라는 통큰 주주환원 정책을 발표하며 주가가 급등했고, 미래에셋증권과 삼양식품은 사상 최대 실적과 하반기 성장 전망을 바탕으로 신고가를 경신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시장은 어떻게 흘러갈까요? 글로벌 시장의 훈풍 덕분에 급격한 하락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하지만 코스피의 가치주와 코스닥의 성장주 사이의 차별화 장세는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따라서 단기 급등 테마주에 대한 섣부른 추격 매수보다는 변동성 관리에 유의하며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스탁포스트는 이러한 시장 상황 속에서 단기 이슈를 넘어 탄탄한 펀더멘털을 바탕으로 장기적인 성장이 기대되는 유망 종목들을 선별했습니다. 첫째, 영업이익이 사백삼십육 퍼센트나 급증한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 둘째, 사상 최대 수주 잔고를 확보한 에이치제이중공업. 셋째, 분기 최대 실적을 달성한 미래에셋증권. 넷째, 수출 확대로 펀더멘털이 강화되고 있는 삼양식품. 마지막으로 반도체 업황 회복의 직접적인 수혜가 기대되는 하나마이크론입니다. 결론적으로 현재 시장의 핵심 키워드는 정책적 가치와 실적 기반 성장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 스탁포스트는 세 가지 전략을 제언합니다. 첫째, 가치주에 대한 장기적 접근입니다. 밸류업 프로그램의 수혜가 기대되는 주주환원 지주사와 금융주에 대한 장기적 관점의 투자가 유효합니다. 둘째, 펀더멘털이 검증된 성장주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명확한 수주와 실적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는 조선, 반도체 등 우량 성장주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이 안정적인 수익을 위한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마지막으로 투기적 테마주에 대한 신중한 접근입니다. 단발성 이슈에 급등하는 종목은 높은 변동성을 동반하므로 철저한 분석과 함께 보수적으로 접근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장의 흐름을 정확히 읽고 현명한 투자 전략을 세우는 것. 스탁포스트가 여러분의 든든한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